혹시 요즘 금전운이 잘 풀리지 않으신가요? 직장에서 승진이나 재정적인 기회가 더 많아지길 원하시나요? 집에 좋은 기운을 불러들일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재물운을 높이고 싶을 때 현관은 가장 중요한 공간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현관문에 두기만 하면 금전운이 쏟아져 들어오는 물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생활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풍수지리의 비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현관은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처음으로 지나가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따라서 이곳에 어떤 물건을 두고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 금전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활용하면 여러분도 재물운이 한층 더 강해질 수 있을 거예요. 1. 황금색 액세서리 또는 물건. 첫 번째로 추천드릴 물건은 바로 황금색 액세서리입니다. 황금은 고대부터 부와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졌는데요. 풍수지리에서는 금이 재물운을 불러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황금색 소품을 현관문 근처에 배치하면 자연스럽게 금전운이 따라온다고 합니다. 단순히 소품이나 장식으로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황금색 물건을 선택할 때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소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황금색 조각상이나 작은 금속 액자 혹은 고급스러운 황금빛 거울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황금색 거울은 특히 현관에 들어오는 빛을 반사시켜 집안으로 더 많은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현관이 조금 좁더라도 이 거울이 빛과 기운을 증폭시켜 집 전체에 풍요로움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거울을 배치할 때 주의할 점은 현관문을 직접적으로 비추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현관문을 정면으로 비추면 들어오는 좋은 기운이 반사되어 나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문 옆이나 측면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2. 물소리 풍경. 두 번째로 추천하는 물건은 물소리가 나는 풍경입니다. 물은 오행에서 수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물은 재물과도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데요. 물의 흐름은 재물운이 끊임없이 흐르고 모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분수대나 물소리가 나는 풍경을 현관에 두면 금전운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물소리 풍경은 작은 크기의 장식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기 분수대를 현관에 두어 물이 계속 흐르게 하거나 물이 흐르는 소리가 나는 조형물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물의 움직임이 지속되면 기운이 계속해서 순환하고 재물운이 들어오는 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분수대를 선택할 때는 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너무 급하게 물이 흐르거나 소리가 시끄럽다면 오히려 기운이 흩어질 수 있으니 조용하면서도 잔잔한 물소리가 나는 제품을 추천합니다. 또한 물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물이 탁하거나 더러워지면 재물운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3. 행운의 대나무. 세 번째로 추천드릴 물건은 행운의 대나무입니다. 대나무는 동양에서는 오래전부터 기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대나무는 성장과 발전을 의미하기 때문에 현관에 두면 우리 집의 지속적인 성장과 재물운이 찾아오게 됩니다. 대나무는 관리하기 쉬운 식물 중 하나입니다. 물만 충분히 주면 언제든 푸르게 자라나며 그 모습 자체가 집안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대나무를 현관에 두면 긍정적인 기운이 차곡차곡 쌓이며 재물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행운의 대나무는 작은 화분에 심어두거나 여러 개의 대나무를 모아둔 형태로 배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대나무가 자라나는 방향에 따라 현관으로 들어오는 기운을 유도하는데요. 특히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위치에 두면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대나무 외에도 녹색 식물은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하므로 현관에 푸른 식물을 배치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은 집안의 기운이 건강하고 번창한다는 상징이기도 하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4. 신발 정리와 깔끔한 현관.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신발 정리와 깔끔한 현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소품을 배치한다고 해도 현관이 어지럽고 지저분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풍수지리에서는 현관을 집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통과하는 입구로 보고 있습니다. 이 입구가 정돈되어 있어야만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신발이 어지럽게 널려 있거나 먼지가 쌓여 있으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현관을 깔끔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신발장을 정리하고 신발은 꼭 닦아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이 지저분하면 그만큼 재물운도 더러워질 수 있으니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세요. 신발을 정리할 때는 신발장의 위치도 중요한데요. 가능한 현관문과 멀리 배치하여 기운이 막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신발장이 현관문 가까이에 위치해 있다면 신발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의 흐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신발뿐만 아니라 현관 전체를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문에 쌓인 먼지나 쓰레기를 제거하고 바닥을 매일 깨끗하게 청소하면 기운이 순조롭게 흐르게 되어 재물운이 더 쉽게 들어오게 됩니다. 5. 복을 부르는 그림 또는 사진. 마지막으로 소개할 물건은 복을 부르는 그림이나 사진입니다.
현관에 그림을 걸어두면 그 그림을 통해 긍정적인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해와 달, 산과 물을 담은 자연 그림은 음양의 조화를 이루며 기운을 안정시켜줍니다. 이러한 그림들은 재물운을 끌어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해와 달은 음양의 조화를 상징하며 산과 물은 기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바로 마주하는 벽에 이러한 그림을 걸어두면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림을 선택할 때는 색상도 중요한데요. 밝고 생동감 있는 색상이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글귀가 적힌 그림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복자가 크게 적힌 그림이나 행운과 관련된 글귀가 적힌 그림을 현관에 걸어두면 그 기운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그림을 걸 때는 눈에 잘 띄는 위치에 걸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을 지나갈 때마다 이 그림이 눈에 띄도록 배치해보세요. 6. 현관문 색깔의 중요성. 보너스 팁으로 현관문 색깔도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각 색상은 음양오행에서 특정한 기운을 상징하며 이 중에서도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색상이 따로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흰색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며 금전운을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흰색 현관문은 금전운이 계속해서 집으로 들어오게 해줍니다. 검은색은 수의 기운을 강화시켜 안정감을 주며 재물운을 오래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검은색은 깊고 고요한 느낌을 주어 안정적인 재물운을 끌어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만약 재물운의 지속적인 성장을 원한다면 검은색 현관문을 추천드립니다. 붉은색은 화의 기운을 상징하며 강한 양의 기운을 가져옵니다. 이 기운은 현관을 통해 활기차고 강력한 에너지를 집안으로 불러들입니다. 붉은색 현관문은 주로 강력한 기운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재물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기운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7. 거울 배치의 중요성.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현관에 거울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입니다. 거울은 기운을 반사하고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므로 현관에 올바르게 배치하면 긍정적인 기운이 집 안으로 흘러들어오게 됩니다. 거울이 빛을 반사시키면서 긍정적인 기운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현관문을 정면으로 비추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현관문을 직접적으로 비추면 좋은 기운이 다시 나가버릴 수 있습니다. 거울을 현관문 옆이나 측면에 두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을 부드럽게 반사시키면서 재물운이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거울이 너무 크거나 작지 않게 적당한 크기의 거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울이 너무 크면 기운이 과도하게 반사될 수 있고 너무 작으면 그 효과가 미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관문에 두면 금전운이 들어오는 물건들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현관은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의 출발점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실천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